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맞추는 분에게 소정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이 사람은 24살 때 과거 문과에 급제를 하였습니다. 고종 황제의 총애를 받으며 관직에 진출한 지 3년 만에 정삼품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세자인 순종의 스승이 되기도 합니다. 1888년 주미공사 외교관으로 파견되어서 미국에 갔습니다. 귀국 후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알렌 선교사의 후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을미사변 때 아관 파천을 주도하기도 한 인물입니다. 1896년 2월에 독립협회를 결성해서 참가해서 위원장으로 선출되었고 2년 뒤에 1898년에 2월에는 회장에 당선되어서 독립협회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거금, 100원의 거금을 자진 납부하였고 독립문에 주춧돌을 놓는 행사에 기조연설을 하면서 박수를 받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네? 네, <laughs> 정답입니다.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객관식이었는데, 네, 이완용이었습니다. 네. 사람이 끝까지, 이완용이 누군지 아시죠? 그죠? 네, 나라를 팔아먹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사람이 끝까지 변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또 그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음식도 시간이 지나면 상하게 되고요. 과일도 먹다가 놔두면 언젠가는 썩게 됩니다. 인간이 인간됨을 상실하고 또 인간의 신념이 상실되고 또 도덕을 지키는 것들이 참 어려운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더욱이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또 불신앙과 타협하지 않는 것은 더더욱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변하지 않는 그런 정결함과 진실함과 또 구별됨들이 잘 지켜지고 있습니까? 이완용처럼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다가 혹시 세속에 빠져서 하나님을 버리고 등지는 일은 혹시 없으신가요? 오늘 서머나 교회가 어떤 모습을 했는지 오늘 이 예화를 통해서 서머나 교회를 한번 유추하면서 생각하면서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에베소 교회에 이어서 서머나 교회는 순환도로에 따라서 두 번째 교회였습니다. 편지가 전달되는 방향으로 두 번째 교회였는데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전달하신 내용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적용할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또한 우리에게 도전하는 말씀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하면 떠오르는 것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서머나 교회.
아시아 7교회 중에 한 개지요. 뭐 그죠? 근데 7교회 가운데 어떤 것이 인기가 많은가 해서 제가 한국 교회에 이런 이름을 딴 교회를 조사를 해봤습니다. 에베소 교회를 쳐보니까 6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서머나 교회를 딱 쳐보니까 한국의 서머나 교회가 15개가 나왔고요. 그리고 버가모 교회가 빵개, 두아디라 교회가 0개, 사데 교회가 0개, 그리고 빌라델피아 교회가 13개, 라오디게아 교회가 0개였거든요. 가장 인기가 많은 교회가 서머나 교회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서머나 교회는 하나님께서 칭찬만 있는 곳이, 칭찬만 하셨던 예배 그런 교회였기도 하기는 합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아마도 다른 교회보다 특별한 그들이 지켰던 신앙의 절개가 있기 때문에 이 서머나 교회를 좋아한 것 같습니다. PPT 다음 장면을 보시면 서머나 교회는 에베소 교회 위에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항구를 통해서 이제 들어와서 이제 시계 방향으로 위에 올라가면 이 서머나 교회가 있습니다. 항구를 끼고 있어서 무척이나 예쁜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다음 페이지를 보면 서머나 교회는 몰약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오늘날에 보면 이 터키의 이름이 바뀌어서 이즈미르라는 곳이 되었는데요. 지금도 아름다운 항구를 통해서 많은 숙박시설과 관광시설들이 모여있는 예쁜 그런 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겨울을 제외하면, 네, 넘겨주시면 됩니다. 겨울을 제외하면 아주 청명한 날씨와 아름다운 해안을 가지고 있어서 로마인들이 야, 참 좋은 도시다, 아름다운 도시다, 저기서 살고 싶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아시아의 장신구다, 소아시아의 핵심이다, 꽃이다 라고 그렇게 불리는 도시가 바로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기회가 되면 여기도 한번 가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동남아시아의 여행을 가면 특별히 태국의 파타야나 몰디브나 푸켓이나 괌이나 이런 휴양지와 같은 도시가 바로 서머나 도시였고 그 안에 서머나 교회가 있었다는 거죠. 관광산업이 발달하고 또 그리스의 시성이라는 불리는 이 일리아드, 오디세이를 저술한 호머가 탄생한 곳이라서 그 사람들은 문명적으로 관광적으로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유함도 함께 가지고 있었던 도시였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활동하는 시대에 티베리우스라는 그 황제가 있었는데 디베리오라는 황제, 성경에는 그렇게 나와 있는데요. 서머나에서 이 디베리오 황제의 신전을 건축하는 것을 독점적으로 따내게 됩니다. 우리 도시에 티베리우스 황제의 신전을 짓겠습니다 라고 해서 많은 사랑을 받았다고 합니다. 물론 로마 황제에게.
그래서 고대 세계의 서머나가 로마에게 바친 충성도는 엄청 컸다고 합니다. 다른 도시보다 훨씬 높았다고 합니다. 황제의 신전을 짓고 관광도시에다가 많은 사람들이 와서 쉬고 돈을 쓰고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그런 도시였다는 거죠. 그래서 로마는 특별히 서머나에게만 너네 자치적으로 활동해서 자치권을 부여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배경을 보면 정리하면 서머나는 부유하고 문명적이었고 교양이 있고 특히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한 그런 도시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생각해 봐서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인에게는 오히려 더 열악한 환경이었다는 거죠. 신앙생활 하기가 다른 도시보다 더 힘든 도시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황제를 칭송했는데 거기서 거부하게 되면 왕따를 당하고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관광도시로 상업활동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인들은 상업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점점점 먹고 살기가 힘든 곳이 바로 서머나였다는 것이죠. 오히려 너희들은 왜 그렇게 하지 않아? 오늘날로 치면 왜 세속적으로 살지 않아? 라고 비난하고 비방을 받았던 곳이 바로 서머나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편지에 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 말씀 9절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입니다. 시작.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라고 하고 있고요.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머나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부유하게 살았고 문화적으로 많은 혜택을 누렸고 또한 서머나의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반대로 더 현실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풍광이 좋은 휴양도시에 먹고 살만한 도시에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핍박과 또 환난과 궁핍을 경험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서 궁핍하다는 것은 뭐냐 하면 다른 의미가 아니라 극단적으로 극빈하다라는 말씀입니다. 먹고 살기 힘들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황제 숭배를 거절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방하고 약탈과 몰수를 인해서 그들이 거지가 되었다, 가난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 교인을 위해서 쓰여진 히브리서 10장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성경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0장 34절. 히브리서 10장 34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습니까? 히브리서 10장 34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심한 환난과 궁핍을 통해서 남들하고 비교할 수 없는 고통과 또한 궁핍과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데 눈에 보이는 물질이 다가 아니야. 너희는 영원한 것을 소유하고 있어. 그러니 그들이 부자가 아니라 너희가 부요한 자다라고 그렇게 9절 말씀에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날 우리는 어떠합니까? 마치 서울에 있는 명땡교회에서 김땡땡 목사님께서 아들에게 교회를 세습하고 교회법에 의거해서 세습을 하지 못하고 하면 안 되는데 불법을 통해서 또 검은 돈을 써서 세습을 하고 사람들을 매수해서 교회를 세습하게 되었는데, 맘몬화된 교회, 오히려 교회가 세상을 정화시켜야 되는데 세속이 교회를 먹어버리는, 삼켜버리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되고 있습니다. 이 교회가 부유한 교회일까요? 아니면 가진 것도 없고 또 모이는 숫자가 적지만 하나님께서 교회를 기뻐하시고 함께 하시는 교회가 더 부유한 교회일까요? 오늘 서머나에 있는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은, 세속화된 사람들은 그들이 부자였지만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너희가 부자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오늘날 교회가 건물이 있고 사람이 많다고 해서 다 부자인 교회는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2박 3일 동안 아이들과 함께 개척 교회들, 작은 교회들이 모여서 한 100여 명 이상 그렇게 예배를 드렸는데 생각보다 너무나도 은혜가 되었고, 또 우리 청소년 친구들이 피곤해서 졸고 있지만 그러니까 거기서 신나게 찬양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드렸던 것을 보면서, 야, 얘네들이 작은 교회지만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맛보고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보고 있는 그런 교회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많은 은혜가 되었다고 그렇게 은혜를 받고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핍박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그 서머나 교회 하면 생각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냐 하면 바로 폴리캅이라는 그런 감독이 있습니다. 사도 요한의 제자가 바로 폴리캅인데, 폴리캅이 서머나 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으로 그 당시에 감독으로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폴리캅은 황제의 숭배를 거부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그 그리스도인들을 모함하는 그런 유대인들 때문에 잡혀가게 됩니다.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로마 집정관이 잡혀온 이 폴리캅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황제의 이름으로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황제를 섬기고 또한 그리스도를 욕하라. 그러면 내가 살려주겠다라고 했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 당시에 폴리갑은 나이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내가 86년간 그리스도를 섬기면서 그리스도가 내게 절대로 해를 입히거나 부당하게 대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그런데 어떻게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왕이신 그분을 내가 욕할 수 있겠냐라고 하면서 처형장에 끌려갑니다. 그래서 화형을 시켰는데 불이 몸에 붙어야 되는데 오히려 불이 몸에 붙지 않고 바깥쪽으로 그렇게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깜짝 놀라면서 무슨 일인가 막 이랬는데 그 집행관이 사형 집행관에게 시켜서 칼로 그를 죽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칼을 꺼내서 그들을 그 자리에서 이 폴리갑을 찔러 죽여서 순교를 시켰다고 합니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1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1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요한계시록 2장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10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보니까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이런 고난이 한두 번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있을 수가 있고 계속될 수가 있다. 그러나 그 기간은 10일 동안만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0일은 다른 말이 아니고 어떤 말이냐면 날짜가 10일이라는 것이 아니라 짧은 기간을 의미합니다. 혹은 제한된 기간을 의미합니다. 짧은 기간에 혹은 제한된 기간에 너희가 이런 고통을 받게 되는데 그것이 끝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후에 이 200년 이후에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를 통해서 313년, 200년 후에 313년에 밀라노 칙령을 통해서 로마가 기독교로 공인되게 됩니다. 우리나라 종교는 기독교야라고 공인해 버린 거죠.
핍박이 있었지만 그 후에는 이제 공식적인 종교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를 믿고 따라야 되게 되었다는 거죠. 앞서 이들은 복음의 전파를 통해서 그로 인해서 순교의 피와 또한 소외된 계층과 가난한 자들과 과부와 고아를 돌보는 일을 통해서 진리가 결국은 승리케 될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이 악하고 세속적으로 변해가고 사탄의 지배를 받는 곳이지만, 하지만 교회를 통해서, 진실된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핍박과 비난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믿음과 진실함으로 나아가게 되면 결국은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고 결국은 우리가 승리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태평양 전쟁 당시에 일본의 그 가미가제라는 자살 테러 공격을 하게 됩니다. 왜요? 너희가 자살 테러를 하면 너희를 영웅 만들어 줄게. 자신의 이름을 올려서 영웅이 되도록 그렇게 거짓 약속을 하게 됩니다. 9.11 테러 당시에 이슬람 과격분자들이 거짓된 그런 약속에 속아서 너희가 그렇게 자폭 테러를 하면 너희는 결국 바로 천국에 가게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거짓된 약속을 받게 되지만 오늘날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역사적으로 영원히 길이 남을 악인으로 그렇게 남게 되었습니다. 학살자로 살인자로 남게 된 거죠. 오점이 남게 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개역 한글 번역에서는 그 주님을 끝까지 충성한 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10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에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생명의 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옛날 성경에는 생명의 면류관을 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충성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충성이라는 것은 원어에 보니까 충성보다는 신실한 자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신실한 자는 너희에게 생명의 관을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신실한 자들은 이김이라는 확실한 결과물을 주시고 주님께서 그에게 맞는 상을 주신다는 거죠. 신실하다는 것은 완료된 문장이 아니고요. 분사 형태로 되어 있는데 무슨 말이냐면 계속해서 오늘도 신실한 사람, 순간순간 신실하고 내일도 신실한 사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영광의 관, 생명의 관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한 거죠. 우리에게 생명의 징표와 같은 관을 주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관을 받지 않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죠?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따르지 않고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명의 관을 주시지 않는다고 얘기하십니다. 그리스 시대에 올림픽 시대가 있었는데 이 올림픽 때 도시에서 이제 올림픽이나 도시에 개최하는 그런 운동 경기에서 우승한 자들에게 월계관을 주었습니다. 전쟁터에서 승리한 자들에게, 장수에게 관을 수여하게 됩니다. 또한 도시의 모범 시민들에게 그 사람들이 죽었을 때 영예를 인정하는 그런 표시로 월계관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 관은 로마서란다. 그리스 로마에 보면 신이 있는데 여신 니케가 주는 그런 신이 주는 수여하는 것으로 그렇게 여겼다고 합니다. 니케, 신고 있는 나이키 이렇게 연결됩니다. 어쨌든 정치를 잘하는 관리인에게도 치적을 가리키면서 면류관을 월계관을 주었는데 또 무도회 같은 곳에서도 꽃으로 만든 화관을 쓰고 그런 무도회에 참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기쁨과 영광을 상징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고난받고 또 죽도록 충성하는 자, 죽도록 신실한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의 관을 주신다는 것은 우리에게 이 영광과 기쁨을 상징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이러한 그 문화적인 배경을 통해서 그들에게 주는 월계관과 비교하지 않는 생명의 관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관은 왕관이 아니라 이 스테파노스라고 하는데 스테반 집사님의 스테반 그 의미에서 나오기도 한 단어이기도 합니다. 생명을 상징하는, 영생을 상징하는 영광스럽고 존귀한 관을 여러분에게, 신실한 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지금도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보게 되면, 아, 저분은 머리에 생명의 관이 씌워져 있구나, 생명의 표식이 있구나라고 우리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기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또한 두 번째 상을 주시는데요. 그 두 번째 상은 11절에 나와 있습니다. 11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입니다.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첫 번째 상은 생명의 관을 우리에게 주셨고 주신다고 하고 계시고, 두 번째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둘째 사망이 있다면 첫 번째 사망도 있겠죠, 그죠? 첫 번째 사망은 무엇입니까? 인간의 죽음은 두 가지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죽음은 우리가 태어나면 언젠가는 죽게 됩니다. 아담의 죄를 통해서 죽음이라는 것이 들어왔기 때문에 모든 인류의 사람은 태어나면 죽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첫 번째 죽음입니다. 죽은 이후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다시 오실 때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우리의 죽은 모습이 다시 부활하게 됩니다. 죽었던 우리 영혼이, 우리 몸이 다시 부활해서 예수님 심판대에 앞에 서게 된다는 거죠. 믿는 사람들도 심판대에 서게 되고 믿지 않는 사람도 백보좌 심판대에 서게 됩니다. 그때 생명의 진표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묻어있는 자들에게는, 끝까지 신실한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원한 천국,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세속적인 사람들에게는, 그 사람들에게는 두 번째 죽음인 영원한 죽음인 지옥으로 가게 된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실한 자들에게는, 믿는 자들에게는 두 번째 죽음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두 번째 죽음, 영원한 죽음이 그들에게 놓여 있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하나님을 믿고 신실하게 살아간 사람들에게는, 그들에게는 생명의 관과 그리고 영원히 죽지 않는 두 번째 죽음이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천지에는 이상하게도 그 두 번째 죽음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신천지에 있다가 탈퇴를 하거나 배반한 사람들이 두 번째 죽음을 당한 것이다. 두 번째 심판, 두 번째 죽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아는 그 조선을 일본에게 팔아버렸던 을사오적의 대장격인 이완용, 이 사람은 사실은 조선에 있어서 꼭 필요한 인물이었습니다. 독립운동에 힘을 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조선이 일본에게 먹혀서 완전히 조선이 사라질 것이다라고 그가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도 하나님 나라보다는 세상이 판을 치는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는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마음을 바꿔서 이완용처럼 하나님께 돌아선다는 것이죠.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서머나에 사는 사람들을 세상 사람들이 그 당시에 서머나에 사는 사람들처럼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모시고 자유를 보장받았던, 그리고 최고의 휴양지에서 서머나의 아름다운 것을 누리며 살았던 것이 그들에게는 최고의 천국이었지만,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천국이 아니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삶이 아니라고 했던 서머나 사람들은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목숨을 다하여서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고 살았던 그런 서머나 교회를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한국 교회가 맘몬이라는 물질의 신에게 교회를 뺏겨버렸습니다. 팔아버렸던 거죠. 이완용처럼 변해가고 있는 그런 현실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주님을 위해 오히려 더 충성하고 신실하게 버텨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의 크기와 물질의 크기와 교회의 어떤 그런 규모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교회가 어떻게 서머나 교회처럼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것이 더 중요하고 그 사람들이 더, 그 교회가 더 부유한 자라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승리의 상징인 생명의 관을 우리가 날마다 쓰기를 소망하고 서머나 교회가 참으로 부유하다고 칭찬한 것처럼 우리도 날마다 칭찬을 받는 그런 올람교회, 폼펙토리, 그리고 퐁당퐁당 카페이레, 그리고 우리의 가정들, 우리의 학교 생활, 우리의 직장 생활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승리를 경험하고 이김을 주시고 승리의 면류관을 우리 머리에 부착하고 또 그것을 우리가 바라보며 또 날마다 승리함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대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